제가 이틀째 지금 시그널을 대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제 오늘 이어서 나오시는 분들의 공통된 의견이 있어요.
네. 네.
다 개딸들을 지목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저러는 것도 민주당이 저러는 것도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특별재판부를 저렇게 강조하는 것도 모든 것들이 다
예.
그러니까
개딸들의 배경에 있고 그들의 뜻대로 지금 좌지우지 되고
예, 예.
그 세상이 되고 있는 거죠.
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입김이 들어간 지난번 민주당 정당 당대표 선거에서도 의심맹심이라는 얘기 나왔잖아요. 방송인 김모 씨가 쉽게 말하면 개딸돌에 쉽게 말하면 총사령관이에요.
충정로 대통령.
예, 그렇죠.
네.
잘 아시네.
<laughs>
예? 그분의 말 한마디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체제가 대한민국 집권당 민주당 내 다수의 의원들이에요. 그분이 방송하는 그 방송에 한번 출연하는 게 대단한 영광으로 지금 현재 계급장으로 여기는 사람이 민주당 의원들입니다.
그래, 실제로 그래요?
사실 그건 제가 잘 알죠.
실제로 그래 돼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대통령직이나 충실해야 될 사람이 이번 100일 기자회견에서 국가 시스템, 그러니까 내란 특별재판부
실제
음.
구성이 이게 왜 위헌이라고 문제 제기를 하면서 이게 국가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은 입법부의 권한이라는 건데 왜 그게 입법부의 권한입니까?
음.
헌법 권한이지.
음.
헌법 101조에 <laughs> 사법권은 법원에 속한다는 헌법 101조가 있어요.
음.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걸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삼권 분립이 깨지고 결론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헌정수호가 이렇게 되면 이루어질 수 있느냐.
음. 음.
좀 전에 우리 이상민 위원장이 이야기했듯이 상당히 법원 입장에서도 사법권 침해를 갖다가 직접 권력 선출된 권력들이 뭐 자기들 마음대로 움직이게 된다는 걸, 그러면은 이 지금 현재 법원 판사들도 정말 이 사태의 심각성을 깊게 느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그 이야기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부산에서?
음. 재판 5개 다시 재개해라.
재판 지금 현재 제기된 이런 재판 중지되어 있는 거예요.
네.
사법부의 판단이에요.
네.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할 권한은 어느 누구도 없어요, 지금.
음.
대한민국 헌법이 존재하는 그 권한은 누구도 깰 수 없어요.
음.
이재명 대통령도 절대 못 깨요.
음.
거대 입법 권력 민주당이 이거 못 깨는 겁니다.
음.
우리 국민들이 이제 분개할 거예요.
저 고전에 아까 저 김어준 씨 뭐 방송 뭐 얘기했는데 내가 잠깐만 첨언을 하겠습니다.
검찰 개혁을 얘기를 꺼내는 네네네. 네. 네, 예.
그 민주당 의원이라고 다 거기 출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김어준 씨가 점지를 한 사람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거기 출연한 걸 그냥 감읍하고 영광으로 알고 있죠. 진실로.
아.
그리고 그게 굉장한 자신의 그 말하자면 훈장감이에요.
네.
일반적으로 말하면.
음.
이재명 대통령도 당대표가 될 때 개딸들의 힘을 이용해서 됐죠. 저 민주당에서는 사실 이재명이 대통령은 원래 뭐 주류 세력이 아니었어요. 저쪽 변두리에 있다가 사실 대통령까지 왔잖아요. 그 자리에 오를 때는 개딸들의 힘을 얻은 건 틀림없는데 지금은 김어준과 개딸들의 독이 된 거죠. 지금은 이제는 세력이 커져가지고 김어준과 개딸들이 민주당에서는 주류입니다. 나머지는 다 거기에 부속되어 있는 사람들이고요. 그러니까 눈치 보고, 그래 정청래 당대표도 마찬가지로 개딸들 눈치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여야 간에 합의된 것도 뒤집어 버리면서 마치 자기는 쏙 빠져 나가는 비열한 짓을 보였잖아요. 그리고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그게 더 그러니까 위험한 겁니다. 보이지 않는 그런 말하자면 세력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오히려 민주당을 장악하고 그걸 내세워서 지금 한국 정치를 이렇게 아주 극악한 폐악 상태로 몰고 있다. 이거는 그런 책임을 만 겉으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책임도 묻기도 어려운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요, 지금 강성 지지층, 이른바 개딸이라고 불리는 그 강성 지지층에 휘둘린다는 비판을 받는 걸 다 알고 있어요. 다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비판 속에서 지금 당원 주권 정당 특별위원회가 대의원 1인 1표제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됐는데, 이걸 바꿔서 얘기하면 대의원 한 표가 권리당원 17표에 해당하는 그런 이제 비율로 맞춰진다는 거죠. 전당대회가 내년에 있는데 전당대회를 앞두고 정청래 대표가 이 당원 주권 강화를 목표로 하는 거다.
예.
이건 지금 무슨 어떤 데 지금 방점을 찍는?
그게 말이 안 되죠. 당원 주권, 그러니까 앞뒤가 맞지 않는 자가당착의 얘기들을 막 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그 사람들 얘기를 한다면 당원 주권이라 그러면은 다 어느 당원이든 동등하게 한 표를 가져야 돼요.
네.
근데 대의원만 또 속안해서 그 사람들한테 우위의 지위를 준다면 그건 당원들이 평등한 게 아니죠. 그러면 앞뒤 안 맞는 얘기죠. 그런데 거기에는 정치적 실수가 담겨 있을 겁니다. 아마 정청래나 또는 개딸들이 주장하는 어떤 사람의 지위가 정치적 기반이 그대로 굳건하게 되게 하기 위해서 대의원이라는 것은 사실은 현역 의원들이 대부분이 그렇게 선정하거든요. 그러면 말하자면 당권을 쥐고 있는 정청래나 개딸들이나 자기들의 입맛에 딱 행동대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을 대의원해가지고 우위의 표에 있어서 우위의 우위성을 인정해가지고 말하자면 자신들의 그 정치적 그 기반을 아주 철권 상태로 만들어버리겠다, 이런 생각이 담겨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너무 길게 하다 보니까 뭐 여쭤보고 싶은 거 하나를 지금 빠뜨렸습니다. 이 얘기는 꼭 여쭤보고 싶었어요.
예. 예.
지금 이낙연 전 총리가 SNS에 추석 인사 겸해서 평산 문재인 대통령 찾아뵀다고 이제 공개를 했거든요.
예.
그걸 보고 추미애 의원이 한마디 했어요.
<laughs>
<laughs> 매를 드는 게 어른의 도리다. 이거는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해서 직격을 한 거잖아요.
아, 추미애 법사위원장, 예?
아니, 네, 네,
법무부 장관 시켜준 사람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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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불과 몇 년 안 됐습니다. 예? 아무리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돼서 이재명 대통령 세상이 됐다고 해가지고 거기 뭐 맹비어천가를 법사위원장으로 외치는 건 좋지만은 뭐 우리 입장에서는 뭐 이낙연 뭐 의원이 전 총리가 뭐 문재인 찾아갔는데 그게 무슨 별 의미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뭐가
예? 별 의미, 국민들 관심도 없어요.
괜히
혼날 일인가요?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앞에 이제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당원 주권 정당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결론은 내년 지방선거 이후에 자기가 이제 다음 총선 공천권까지 확보할 수 있는 당권을 손에 쥐려고 그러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이재명 따라하기 하면 제대로 하면 자신이 대통령이 된다는 거 알아요.
음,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을 지금 이제 개딸들에 의해서 가장 당원 주권 시대를 연다 그래가지고 가장 재미를 본 사람이 이재명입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이에요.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중도 실용 협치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도 이거 외치고 국민만 바라본다 이러다가 이게 국민 여론 이거 오기 전에 민주당 자기 친정집의 기반이 통째로 흔들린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그 개딸들 놓고 쉽게 말하면 헤게모니 지금 지지 싸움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이런 사람이 지금 대통령 되었으니까 이런 사람이 국민들만 바라보겠다고 또
음.
그건 허구죠.
허구죠.
거짓말이고. 예.
불과 100일 만에 밝혀진 허구가 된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열심히 전 푹 빠져서 듣는 동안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벌써 30분이 넘었네요. 자, 오늘 정치 속풀이 속이 풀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두 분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